1981년 도쿄. 일본이 전 세계를 향해서 아주 야심찬 선언을 합니다. 제5세대 컴퓨터, 이걸로 AI 강국이 되겠다, 이런 거죠.
네, 맞아요. 그 당시에 이미 반도체로는 뭐 미국을 거의 따라잡거나 위협하는 수준이었으니까 다음은 AI다. 이렇게 본 거죠.
네. 근데 투입된 예산이 무려 570억 엔. 와, 그 당시 돈으로 생각하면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인데 대체 왜 이렇게까지 거대한 도전을 시작했던 걸까요?
그게 당시 일본 분위기가 Made in Japan으로 막 세계 시장을 휩쓸고 있었지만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아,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외국 기술만 따라해야 하나 이런 위기감이 꽤 컸어요.
아, 기술 종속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군요.
그렇죠. 특히 이제 컴퓨터 분야에서는 미국을 좀 넘어서고 싶다. 우리만의 길을 가고 싶다. 이런 열망이 아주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1세대부터 4세대까지는 미국이 쫙 주도해 왔는데 이 5세대는 우리 일본이 한번 새 역사를 써보겠다. 이런 포부였던 거죠.
그래서 1981년에 국제회의에서 그 제5세대 컴퓨터 계획을 딱 발표했군요. 들어보니까 목표가 와, 인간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스스로 추론하고 학습하고 그야말로 생각하는 기계. 이걸 10년 안에 만들겠다니 80년대 기술 생각하면 이건 뭐 거의 SF 영화 수준인데요.
네, 맞습니다. 정말 대담한 목표였죠.
구체적으로 어떤 그림을 그렸던 건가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래서 1982년에 정부, 대학, 그리고 뭐 후지츠, 히타치, NEC 같은 일본 대표 대기업 8개가 딱 뭉쳐서요. ICOT, 그러니까 신세대 컴퓨터 기술 개발기구라는 연구소를 만듭니다.
아, ICOT. 네네.
여기에 이제 전국의 최고 엘리트 연구원들을 쫙 모았죠. 이른바 5세대 컴퓨터의 사무라이라고 불렀어요.
사무라이요. 와, 비장함이 느껴지네요.
네, 핵심 전략은 크게 보면 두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는 논리 프로그래밍 방식을 AI의 중심으로 삼자 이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컴퓨터한테 단순히 계산 절차만 딱 알려주는 게 아니라 사실과 규칙을 가르쳐주면 스스로 답을 찾아내게 하자 이런 접근법이죠.
아, 그러니까 마치 사람처럼 생각하게끔 유도한다 뭐 이런 건가요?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구현하려고 PROLOG라는 언어를 주로 썼습니다.
프롤로그요? 저도 들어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런 사실하고 규칙을 주면 소크라테스는 죽는가 물었을 때 그렇다 이렇게 추론해내는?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인간의 논리적인 사고방식이랑 상당히 유사하다고 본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또 다른 핵심 전략은 뭐였어요?
그게 바로 당시 컴퓨터의 표준 구조였던 폰 노이만 구조, 이걸 과감하게 버리려고 했던 겁니다.
기존 컴퓨터는 명령어를 하나씩 순서대로 처리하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 가능성을 동시에 막 떠올리고 탐색하는 인간의 추론 방식하고는 좀 안 맞는다, 이렇게 본 거죠.
아, 순차적인 처리 방식이 문제다.
네. 그래서 수백 개의 작은 프로세서들이 마치 그 뇌세포처럼 동시에 막 협력해서 문제를 푸는 그런 병렬 추론 머신이라는 아주 혁신적인 하드웨어 구조를 제안했어요.
와, 소프트웨어는 논리 프로그래밍, 하드웨어는 병렬 처리. 이 두 개가 핵심이었군요.
정확합니다.
초반에는 결과가 꽤 괜찮았다고 들었어요. 성공적이었다면서요?
네, 맞아요. 1980년대 중반까지는 정말 주목할 만한 성과들을 많이 내놨습니다. 말씀드린 그 병렬 추론 머신, PIM이라고 불렀는데 그 시제품도 만들었고요. 또 복잡하기로 유명한 일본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이해하고 처리하는 시스템도 선보였고 또 특정 분야 전문가 지식을 모방해서 문제 해결하는 거. 예를 들면 의료진단 같은 전문가 시스템 개발에서도 꽤 성과를 보였어요. 심지어 기존 컴퓨터보다 추론 속도가 10배 이상 빠르다. 이런 발표도 있었고요.
10배나요? 와, 대단했네요, 정말.
네, 이 소식 때문에 미국은 거의 뭐 패닉 상태. AI 주도권을 뺏기는 거 아니냐 이런 위기감에 다르파 중심으로 막대한 예산을 들여서 대응 프로젝트를 시작했고요.
아, 미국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군요.
그럼요. 유럽 역시 공동연구 프로젝트 ESPRT라고 있었는데 그걸로 맞불을 놨으니까 당시 이 5세대 프로젝트가 던진 충격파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죠.
전 세계가 들썩일 정도였다니. 야, 정말 대단했네요. 그런데 결국 프로젝트가 기대했던 만큼의 큰 성공은 거두지 못했잖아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좀 삐걱거리기 시작한 걸까요? 뭐가 문제였을까요?
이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바로 상식의 벽이었어요.
상식의 벽이요?
네. 예를 들어서 컴퓨터한테 새는 날 수 있다, 이렇게 규칙을 알려줬다고 쳐요. 근데 펭귄은 새지만 날 수 없다, 이런 예외. 즉 상식은 어떻게 처리할 거냐는 거죠.
아, 그러네요. 인간이 가진 그 방대하고도 묘한 상식들을 전부 논리 규칙만으로 표현하는 데는 좀 명확한 한계가 있었던 거예요.
일일이 다 규칙으로 만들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또 추론해야 할 경우의 수가 조금만 복잡해져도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조합 폭발 문제라고 하는데요. 이것 때문에 실제 세상의 복잡한 문제를 풀기에는 여전히 성능이 좀 부족했고요. 자연어 처리 역시 뭐 생각보다 훨씬 더 어려운 문제였죠.
그렇군요. 복합적인 문제들이 있었네요. 네. 결정적으로 1980년대 후반에 일본의 그 버블 경제가 붕괴하면서 연구개발 동력 자체가 좀 약화된 측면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
하, 경제적인 요인까지 결국 1991년에 10년간의 그 야심찬 도전이 공식적으로 막을 내리게 되는군요.
기술적으로는 분명 얻은 게 있었겠지만 뭐 상업적으로 성공한 제품은 거의 없었으니 보통은 실패한 프로젝트다 이렇게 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평가가 지배적이었죠.
근데 이걸 그냥 단순하게 실패로만 봐야 할까요?
글쎄요. 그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후치가미 카즈히로 소장이라고 계신데 이분이 나중에 이런 말을 남겼어요. 기술의 발전은 직선이 아니다. 때로는 우회로를 거쳐야 하고 때로는 막다른 길에서 되돌아와야 한다. 하지만 꿈은 언젠가 현실이 된다.
의미심장한 말이네요.
네. 실제로 보면 2022년에 등장한 챗GPT 같은 생성형 AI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1980년대 일본이 그토록 꿈꿨던 자연어로 대화하는 컴퓨터의 모습을 상당 부분 현실로 만든 셈이죠.
아, 그러네요. 방식은 달랐지만 꿈은 이어진 거군요.
그렇죠. 물론 이제 접근 방식은 많이 달랐습니다. 5세대 프로젝트가 매달렸던 논리 규칙 대신에 방대한 데이터를 학습하는 신경망, 이게 핵심이었고 또 주도권도 일본이 아니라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쥐게 되었지만요.
5세대 프로젝트 자체는 목표 달성에 실패했지만 그들이 꾸었던 그 꿈 자체는 결국 다른 방식, 또 다른 곳에서 이어진 셈이네요. 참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재미있는 건요. 지금의 챗GPT 같은 AI도 여전히 논리적인 추론이나 어떤 사실 검증에는 약점을 보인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가끔 이상한 소리 할 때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쩌면 5세대 프로젝트가 그토록 집요하게 파고들었던 논리의 강점, 이것과 현재 AI가 보여주는 학습의 강점, 이 두 가지가 제대로 결합될 때, 그때 우리는 또 한 번의 어떤 AI 도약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와, 논리와 학습의 결합 정말 흥미로운데요?
네, 1980년대 일본의 이 담대했지만 결국 미완으로 끝난 도전. 이게 오늘날 청취자 여러분께는 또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